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정. 좋아, 좋아. 너. 좋아, 좋아.
만점이야. 아유. 이거만 했는데 뭐. 아유.
끝, 끝. 나머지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야, 올라갈게 내가.
알아서 살아. 나머지만 잡아봐, 진짜.
길게 한번 해볼게.
나머지 알아서 잡아봐.
알아서 해봐.
아니, 공치기만 잘하는 거야?
빨리 잡아. 알아서 해봐. 해봐.
잘하는 거야. 공치기.
아니야, 아니, 튀기면 안 돼. 그냥 또.
아니, 줄을 길이라고 아니야, 땡기고만 있으면 돼. 땡기고만 있으면 돼.
한번 해봐. 야, 성현아, 저 당겨. 팽팽하게 잡아 당겨야 돼.
올리지 말고 그냥 땡기고 움직이기만 하면 돼.
나 여기 괜히 들어온 것 같다. 나 여기 괜히 들어왔다.
이거 하지 말래. 그냥 땡기고만 있으면.